주말을 맞아서 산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또 참새가 방앗간 <laughs> 들르듯이 또 산 다니다 보면은 뭔가 집으로 갈 때 뭔가 좀 얻어서 구해서 돌아갈 거 없는가 이런 생각에서 또 오늘 버섯밭을 한번 들려봤습니다. 근데 산천은 촉촉이 젖어 있고 또 날씨는 흐리지만은 기온은 포근합니다. 저는 오늘 산행하기에 앞서 버섯밭을 찾아 송이는 아직도 살아있는가 살핀 후 곧바로 산행지로 이동하여 토요 산행을 하겠습니다. 12월 16일 토요일 10시 48분.
10시 48분 AM? 이게 뭐야? 헉, 어머, 어머.
참 믿기지 않게 이렇게 하얗게 버섯이 있네요. 그래서 물론 송이겠죠.
귀여워. 어머. 근데 상태가 진짜 괜찮네.
자,
어머나. 진짜 귀한 거네.
귀한 거니까 조심히 조심히 상하지 않게 들린다.
성스럽게. <laughs> 오! 어머! 두 개 붙었어. 와!
추우니까 딱 붙어서 있다.
와!
이렇게. 자, 들렸습니다.
신기야. 와! Oh my God. 와, 튼튼해. 진짜 튼실하다. 하나도 안.
과연 송이의 끝은 언제일까? 아직까지 살아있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잘 놔주세요. 내년에. 여기 밑에도 좀 이렇게 또 해주고. 야, 기적이다.
튼튼하다. 이게 튼튼해. 실해, 실해.
어머, 세상에 싱싱해. 와, 기적, 기적.
이 추운 겨울에 12월 16일인데 이 추운 겨울에도 아직까지 송이가 살아있습니다.
응.
와, 참.
우리 다음 주에.
이 귀한 놈, 아이고, 고마워라.
<laughs> 고맙습니다, 성희님.
반갑다, 송이야. 아유, 참.
감사합니다. 진짜 좋다. 아, 진짜 장난 아니고.
분리돼 버렸네?
응, 아니 내가 이혼시켰어.
응, 됐어, 됐어. <laughs> Separate.
<laughs>
오케이.
와, 진짜 좋아, 근데.
송이 헌팅을 더 해볼게요.
여기 봐봐.
오, 야,
이게 나온다.
야,
이거 보세요. 어머, 이거 봐.
제법 괜찮네?
오, 와, 고맙습니다. 헉, 어머, 저기도 있어.
응.
어머, 헉, 여기도 있어.
물렀다. 그래도 괜찮아. 어머나, 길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요거 뭐 여기도 들렸는데?
들렸어?
저기 봐봐.
그래?
좀 들린 것 같은데?
내리. 기다, 기다.
응.
기네. 어머, 두 개.
응. 두 개. 응. 그 뒤에 하나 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다.
이거 아니야. 어머, 길어. 아이고.
자,
어머나 세상에. 좋아.
신기한 일이다. Unbelievable. 여기에도 송이가 보입니다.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와, 숨어 있었어. 아예 숨어 있지만 송이도.
할 때 캐보면은 좀 물렁물렁하니까.
좋아요.
자,
어머, 좋다, 그거. 어머, 튼실해라. 진짜 여기?
자, 또 저건 약간 물러 놔두고, 그거.
<laughs> 그래도. 이거 좋네. 아, 두 개가 붙어있구나. 어머.
와,
이렇게?
그건 약간 물러.
예. 얼어.
자, 송이가 간간히 발견되고 있으나 상태가 조금씩 올드입니다. 올드. 그래서 얼었거나 물러져 있어요. 그래서 요건 조금 그 중에서 좀 낫나? 아직 단단하고, 단단하네. 예. 멋있습니다. 요즘 오레곤 날씨가 좋아서인지 아직껏 송이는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상태는 좋지 않았어요. 자, 이제 송이를 확인했으니 저희는 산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비디오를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네.
아, 저기 O sole mio stan from piate.
아.
O sole, o sole mio. 와, 태양 한번 좋다. 와, what a nice day.
경치도.
안녕하십니까, 오레곤 토박이입니다. 오늘이 12월 16일 토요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산을 찾았어요. 지금 Angel's Rest Trail을 걷다가 저 앞에 아름답죠? 아름다운 viewpoint를 바라보면서 지금 휴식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뒤에 바위가 있는데 바람을 막아주는 바위 앞에 서서 지금 앞에 수려한 경관을 구경하고 있어요. 오늘 이 산천에 와보니 날씨 한번 좋고 주변 경관 수려하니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부릅니다. 그래서 뺨은 얼얼하고 콧가는 찡하고 또 그렇지만은 공기가 신선해서 숨을 들이쉴 때마다 아주 상쾌한 에어가 제 가슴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상쾌한 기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자, 좋죠? 또 올라가 볼게요. 와, 멋있는 바위들이 나타났죠? 저 위에가 Angel's Rest 정상이 되겠습니다. 가봅시다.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붑니다. Rocky Trail을 만났습니다. 할만합니까?
네, 할만합니다. 날씨 좋고, 비 안 오고. 앞에 보이는 거 진짜 멋지다. 와.
정상이 거의 다 와갑니다. View 한번 보시고.
와, 아, 이 시점 오니까 바람이 더 불어요. 와.
천사님이요. 저희가 왔어요.
자, 또 올라가 봅시다.
네. 사람 많이 오네.
와, 오, hi, hi. 와, 조심히 바람에 날릴세라. <laughs> 이야, 와, 험한 구간은 이제 다 왔습니다. 근데 이 정상 부분은 언제나 바람이 강합니다.
안녕하세요. 몰랐어요?
바람이 너무 강해서 저들은 비틀비틀합니다. 그만 가! 위험하니까. 저 바위에 가서 쉬고 싶은데 안돼, 안돼, 위험해요. 아, 위험합니다. 그래서 안전한 곳을 찾아갈게요. 여기에 벤치가 있었습니다. 근데 벤치 자국만 남았네요. 낡아서인지 또 위험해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철거가 됐습니다. Hi there. <laughs> 그것도. 와. 오, hi, hi. Finally we made it.
Yeah. <laughs> No, you guys weren't that far behind.
<laughs> 오케이, 오케이.
Beautiful up here.
우리의 아지트.
Down there, down there more privacy.
Yeah.
Also less windy.
Yeah.
<laughs> 와.
You want me to get a photo of both of you guys?
한 젊은이가 저희에게 사진을 찍어주겠다 제안하여 저는 수락했습니다.
<laughs> Yeah.
오케이. 오케이.
Yeah, it looks beautiful. <laughs> Yes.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ou be careful.
Mm-hmm.
Oh.
Oh. <laughs>
주로 왔나 보다. Thank you so
Oh,
Here you go.
muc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o problem.
Bye bye.
thank you.
It's nice.
What a nice guy. <laughs>
<laughs> Okay, bye.
저희들 사진 찍어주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아늑한 저희들만의 spot.
맞아.
아, 자. Angel's Rest 정상에서 보는 주변 풍경입니다. 오늘 날씨가 화창하여 저 멀리까지 바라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Angel's Rest 정상에서 본 서남쪽 방향인데 언제 봐도 저 강에 나타난 섬 같은 게 있죠. 참 인상적입니다. 앞에 보이는 강이 콜롬비아 리버가 흐르는데 지금 바람이 역방향으로 불고 있어요. 그래서 강물이 흐르는 방향이 반대로 나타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저기 저 강 가운데 바위섬이 있는데 저게 포카 락이라고 불러요. 강 건너는 워싱턴 방향에 산들이 보입니다. 저는 셀피를 즐기며 자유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설치하고 있는데 역광입니다. 그래서 다시 장소를 이동했어요. 아, 오늘 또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즐기면서 도시락을 까먹는 이 기분 참 좋고 감사합니다.
진짜 바보야. 감사합니다. 상당히 높은 거야.
가슴이 뻥 뚫리는 100만 불짜리 view.
아니, 가격을 매길 수가 없어.
와, 아이고 눈부시다. 아, what a nice view.
위험하다.
저 앞에 섬에 누가 있는가, 지금 인적이 있는가 없는가 지금 살피고 있어. 인적이 안 보이네. 그 다음에 저쪽에
혹시 인어공주?
또 가까이 보이는 저 락, 바위섬. 바위섬은 잘 보인다. 네, 또 고속버전. 그 다음에 하이웨이. 아, 저기 저 하얀 트럭이 지나간다. 내마의 트럭. 그 다음에 또 저 앞에도 하얀 거네. 저희 부부 오늘 콜롬비아 리버 고지를 찾았습니다. 비록 오늘 바람은 불었지만 따사로운 태양 아래 아름다운 경관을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2023년 무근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잘한 일도 있고 또 못한 일도 많습니다. 잘한 일들은 저 도도히 흐르는 강물에 하나씩 하나씩 떠내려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잘못했던 일들 모두 다 세찬 바람에 저 허공으로 훨훨 날려보내고 싶어요. 자, 이렇게 텅 빈 마음으로 다가오는 새해를 맞아 새로 시작하고 싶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레곤 토박이었어요.